처음에 저는 안산이 그 안산인 줄 알았습니다.
도시명이 아니고 안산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실질적으로 TV를 보니까 다들 막, 아, 김제덕이가 안산에 사는구나.
예.
그런 이야기들을 또 많이
<laughs> 첫 경기인데 막내들 둘이서 안산 선수가 게임 들어가기 전에 김재성 뒤에서 화이팅 외쳐주고.
그러니까 처음에도 안산 선수가 김제덕 선수의 기가 아파가지고 아 이러다가 본인도 긴장을 하니까는 그 이야기를 듣고 좀 긴장이 많이 풀렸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
저는 요번에 솔직히 저번에 올림픽 가기 전에 안산 선수가 나는 솔직히 안산인 줄 알았는데, 근데 요번에 그게 후회되더라고. 한번 나중에 만나면 미안하다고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안산이 요번에 이 올림픽 때 1등이었대, 랭킹. 사람들 검색 결과.
검색어.
그렇게 그 안산한테 뭐 주해도 안산시는.
그러니까. 근데 그래서 얘 참 안산이 막내로서 진짜 파란을 일으킨 거지. 사실 안산 도시면은 야, 안산시청에서 뭐 감사패 안 해줬나? 공로패 같은 거?
그럼 안산 선수 경기는 어떻게 봤어?
1.5초 컷이라 그래야 되나? 1.5초 안에 모든 발사를 해버리니까 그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데 그렇게 쏘면서 10점에 탁탁 꽂아 넣잖아요. 그 흔들림 없는 경기. 뭐 말이 필요 없잖아 사실.
나 요번에 진짜 팬들당 나중에 꼭 만나면 이야기해줘.
나중에 한번 K medaler 한번 모시고 와야겠네.
아, 그럼.
<laughs>